펌웨어를 볼까요? 자, 펌웨어는 현재 블랙뷰의 기본 버전이 어떤 건지 알고 있는데요. 뭐 와이파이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. 계속 하시겠습니까? 아니요. 자, 일 점 공삼칠 최신 펌웨어가 업데이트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썸네일. 자, 썸네일을 생성하는 데는 시간이 좀 다소 소요되는데요. 자, 썸네일이 생성이 됐습니다. 이 썸네일이라는 기능은 여기 보시면 이 화면에 이 동영상의 어, 동영상의 그 기본적인 메인 화면 하나가 그림처럼 보여지게 되는데요. 여기에서는 썸네일 기능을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자, 유튜브는 말, 말, 말씀하신 대로 유튜브로 업로드하는 기능이겠고요. 자, 정보 보기. 마지막으로 정보 보기에는 이 블랙뷰가 가지고 있는 최신 펌웨어의 정보가 어떤 건지, 옛 버전은 또 어떤 건지, 설정 파일 버전은 또 어떤 건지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블랙뷰에 대한 환경 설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.